안녕하세요, 흠썩입니다. 오늘은 이치고 신문으로 다꾸해보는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작심 삼일꾸라서 삼 일간 다꾸 해볼 거고요. 이치고 신문은 사월호랑 오월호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치고 신문은 산리오에서 아마 매달 나오는 신문이고요. 산리오 캐릭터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근데 계속 일러스트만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포스터 같이 이렇게 큰 게 하나 일러스트가 있을 때도 있지만 이런 상품 설명 같은 것도 있고 행사 설명도 있습니다. 여기 이거는 산리오 신용카드인가 봐요. 너무 귀엽네요. 아무튼 이런 이치고 신문으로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다꾸 보러 가실까요? 고고링!
어떤 페이지를 쓸까 뒤적거려 보던 참에 이걸 발견했는데 일본에서 인기 많은 산리오 캐릭터 랭킹인 것 같아요. 일 위가 시나모롤, 이 위가 폼폼푸린, 삼 위가 포차코, 사 위가 마이메로, 오 위가 쿠로미, 그 다음에 육 위가 헬로키티, 칠 위가 키키랑 라라. 팔 위 캐릭터가 처음 보는 캐릭터라 좀 신선했는데 쇼바이로, 구 위가 턱시도쌤, 십 위는 읽지도 못하겠어. 이게 뭐지? 그 다음부터는 솔직히 어떤 캐릭터인지 잘 모르겠네요. 오월이 살짝 체육대회가 있기 좋은 달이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써보려고 하고요. 이 사월호는 표지 자체도 너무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스크랩 하려면 캐릭터 사이즈가 너무 크면 안 되는데 이 정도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제가 또 고민되는 부분이 이 두 캐릭터를 쓰고 싶은데 여기 뒤에 폼폼푸린도 너무 귀여워서 뭘 취사 선택해야 할지. 지금 이치고 신문에서 쓸, 쓰고 싶은 페이지를 조금 잘라봤는데요. 다 못 쓸 수도 있어요. <laughs> 아마 다 못 쓸 것 같긴 한데 이건 살짝 논의에서 벗어나는데 어제 한 다꾸 마음에 들어서 <laughs> 한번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저 이제 꽤 두꺼워진 것 같아요. 살짝 쓰기 버거워진 느낌. 첫날은 뭘로 꾸며볼까요? 사실 폼폼푸린이 땡겨서 폼폼푸린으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뭔가 폼폼푸린을 주제로 구운 빵인가 쿠키인가인 것 같은데 여기 사실 앞, 아래 레시피들도 다 있었거든요. 근데 어차피 일본어고 <laughs> 직접 만들어서 해먹을 생각은 전혀 없기 때문에 이거를, 이 귀여움을 즐기는 것만으로 충분한 것 같습니다. 제가 산리오 캐릭터는 그냥 캐릭터라고 생각했는데 유튜브에 최근에 좀 떠서 마이멜로디랑 쿠로미 나온 애니메이션을 접했는데 엄청 기괴하더라고요. 근데 뭐 기괴한 게 재미죠. 산리오 스크랩은 오려서 해도 좋긴 한데 이렇게 찢어서 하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예전에 신문 스크랩은 어린이 아니지 여름방학 숙제로 보통 했었잖아요. 저는 여름방학 숙제로 많이 하던 기억이 있는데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스크랩은 완전 전혀 다른 장르의 스크랩이죠. 요즘 저희 집은 거의 쇼핑을 인터넷으로 쓱배송으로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프라인 마트 갈 일이 잘 없는데 컨셉은 빵집 아니면 카페? 디저트 카페? 이런 느낌으로 할까 생각 중이야. 아무튼 마트를 진짜 자주 안 가는데 오프라인 쇼핑의 재미 같은 게 있었어요. 일단 온라인으로 쇼핑하면은 맨날 사는 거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새로운 도전은 잘 안 하려고 하게 된단 말이죠. 근데 오늘 가보니까 시식도 다시 제공되고 있었고요. 아무튼 그런 마트라는 곳은 되게 다양한 제품들이 한 군데에 모여있고 비교도 인터넷으로 보는 것보다 용이하고 일단 그 제품들을 직접 본다는 것 자체, 체험한다는 것 자체가 재밌더라고요. 그냥 다 떠나서 요즘 어린 아이들은 인터넷이 더 편할 수 있지만 저는 아무래도 어릴 적에 그런 오프라인 쇼핑을 뭔가 주말에 꼭 가족들이랑 이마트 같은 데 가서 쇼핑도 하고 그랬던 사람으로서 그런 형태의 쇼핑 자체에 흥미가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추억 같은 느낌? 여기에 이 Lazy Weekend 있는데 이걸 써볼까요? 일단 좀 너무 가득 찼으니까 일기를 먼저 써볼게요.
일단 이렇게 일기를 대충 다 써봤고 좀 더 뽀짝이를 찾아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뭔가 오늘 이미 꽉꽉 찼기 때문에 투명한 재질이나 에폭시 재질로 뭔가 첨가하는 느낌을 줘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다꾸에서는 키라키라 실을 안 쓰는 걸 한번 목표로 해볼까요? 사실 그거 말고도 뽀짝이들이 조금 있긴 한데 그거에 계속 의지하게 돼서요. 사실 의지해도 상관은 없긴 하지만. 이렇게 홈페이지 다꾸가 완성됐습니다. 그럼 내일 또 다른 이치고 스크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어제 찢어놓은 것 중에 이거를 활용해서 다꾸를 해줄 겁니다. 오늘은 친구랑 명동에 갔다 왔어요. 옷을 사러 간 건데 정확히는 수영복 사러 갔었는데 제가 사고 싶은 거는 없더라고요.
뭔가 이 두 개를 다 써주고 싶긴 한데 너무 사이즈가 커서 고민이 되네요. 명동 상권이 여전히 많이 죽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씁쓸하기도 하고. 근데 오늘처럼 명동을 목적지로 해서 가는 일은 잘 없고, 사실 남산이나 거기 근처에 경복궁도 있고 갔다가 음, 그러면은 우리 뭐 먹을까? 하면은 명동에 또 음식점들이 있으니까 거기 가고, 아니면 거기에 백화점 있으니까 백화점 갔다가 명동 가고, 이런 게 루트라 명동 자체가 목적인 경우는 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명동이 원래 명동이 어떤 이미지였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한국 관광 왔다가 가는 곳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코로나로 인해서 그 위치가 애매해진 지금? 명동이 새로운 포지셔닝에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이번 주에 서, 서울 일러스트 코리아? 아무튼 그런, <laughs> 그런 행사를 했었더라고요. 인스타에 그 관련 글이 잔뜩 올라와서 순간 평일에, 평일에 갈까 생각도 해봤는데 좀 참아봤습니다. 근데 이번 달에 제가 생각한 스티커 예산은 이미 다 썼기 때문에 <laughs> 그냥 안 갔습니다. 다른 분들 브이로그 올리시는 거 보고 대리만족하고 있어요. 저는 제가 오늘 옷 사러 갔던 이유는요. 다음 달에 저희 가족여행으로 싱가포르를 가거든요.
그래서 여행 가면 또 새 옷 입고 가고 싶잖아요. 그래서 쇼핑하러 친구랑, 친구를 꼬셔서 쇼핑하러 가자고 해봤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수영복을 사는 거였는데 수영복을 못 샀어요. 안타까움. 여기서 뭘 더 해줄 수 있을까요? 오늘은 제목을 써줄 공간은 안 나오고 그냥, 그냥 저냥 마무리해야 할 것 같아요. 일단 일기를 좀 써볼게요. 이렇게 일기를 다 써봤고요. 어, 마지막으로 포짜기를 추가하고 끝을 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펄리 하트도 붙여주고 싶은데 <laughs> 붙일 공간이 없어. 없어서 지금 당황스러워요. 여기다 붙일까? 응, 나쁘지 않아. 여러분 기상송이 다들 뭘까요? 저는 브리트니 스피어스의 Work Bitches를 기상송으로 듣거든요. 근데 <laughs> 그걸 오늘 친구랑 노래방 가서 직접 불러봤단 말이죠.
그러니까 부를 만한 노래는 아니더라고요. 근데 진짜 기상송으로 워크비치스 추천드려요. 원래 기상하는 음악으로 하면은 <laughs> 어떤 음악을 들어도 점점 싫어지는 게 인지상정이잖아요. 근데 워크비치스는 들어도 들어도 <laughs> 너무 좋아요. 그냥 브리트니 스피어스가 너무 멋있어. <laughs> 정말 멋있어요. 가사도 진짜 쩔고. 음. 아무튼 이렇게 꽃자기까지 다 붙였습니다. 오늘 되게 <laughs> 횡설수설했는데 아무튼 내일은 조금 더 조리 있는 흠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안녕. 오늘은 이치고신문 스크랩 다꾸 마지막 날인데요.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거는 이렇게 두 개를 써서 운동회 느낌으로 꾸며줘 보려고 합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여섯 캐릭터 중에서는 이 세 캐릭터가 조그마니까 조그만한 캐릭터들 위주로 스크랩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학창시절에 운동회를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고등학교 때는 진짜 좀 꾀가 많이 늘어서 운동회 한다 그러면은 아프다고 하고 그냥 보건실 가서 드라마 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니까 되게 <laughs> 엇나가는 학생 같기도 한데 사실 그렇게 엇나가는 학생은 아니었고 그냥 운동회 그게 싫었던 것 같아요. 다 같이 모여서 뭔가 힘내서 으쌰으쌰 해보자 그런 <laughs> 그 단체 생활의 그 분위기를 별로 안 좋아했던 것 같긴 해요. 그것도 그렇고 사실 피곤하기도 했고요. 고등학교 때는 특히. 되게 상큼상큼한 다꾸가 될 것 같네요. 저는 좀 그러고 보면은 그런 것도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 일탈. 진짜 일탈하는 사람들 앞에서는 명함도 못 내밀겠지만 고등학교 때 학교 축제 때도 담 넘어서, 학교 담 넘어서 저 그때 월담은 처음이었단 말이죠. 그때도 애들이랑 나가서 삼겹살 구워 먹고 그랬거든요. 전 그래도 뭔가 뿌듯해요. 고등학교 때 월담 한 번은 해보고 졸업했다는 거에 대해서. 청춘 영화나 아무튼 하이틴물 보면은 꼭 월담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거를 완전 다른 세계의 이야기로만 <laughs> 생각하지 않을 수 있어서 기쁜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엠비티아이 관련 영상 엄청 보는데 또 엄청 재밌더라고요.
근데 엠비티아이랑은 좀 별개로 스스로를 파악해서 잘 통제하는 거가 필요한 것 같긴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엄청 배고프면은 예민해지는 타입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주변 사람들한테 예민하게 굴고 싶지 않으니까 좀 일부러 <laughs> 스스로 예민해질 것 같다고 느낄 때는 열심히 챙겨 먹기도 하고, 그냥 나라는 동물이 어떤 걸 필요로 하는지 신체적으로 스스로를 되게 잘 파악하는 것 자체가 강점이 될 수 있다는 걸 많이 느껴요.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서 <laughs> 예쁘게 글을 쓰진 못했는데요. 마지막으로 꽃자기 정도 붙이고 끝내보려고 합니다. 마지막 삼 일째 일기도 다 써봤습니다. 이렇게 삼 일간의 이치고신문 스크랩 다꾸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치고 신문은 캐릭터들이 다 하기 때문에 비교적 수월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어떤 분이 댓글로 추천해서 시작하게 된 영상인데 혹시 보고 싶으신 영상 있으시면 언제든지 추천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오늘은 안녕. 들어와.
누나, 근데 혹시 내 안경 못 봤어?
거실에 있어.
아, 거실 있어? 거실 어디?
몰라?